어, 나도 가끔 이제 운동 유튜브를 보다가 유튜브 영상은 잘 안 보고 다들 그러잖아. 이제 내리면서 댓글 영상 틀어놓고 댓글 먼저 이렇게 딱 보는 사람들 많잖아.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댓글들을 운동 유튜브 댓글들을 많이 보는데, 댓글들 보면 어, 거기서 선수들하고 운동 유튜버들하고 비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뭐 누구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 없는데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댓글들 보다 보면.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헤비급 보디빌더랑 어떤 운동 유튜버를 비교를 하면 댓글 대댓글로 지들끼리 막 싸워요. 어? 어, 급이 다르다, 비교하지 말라, 뭐 운동 유튜버 누구를 어떤 누구누구 선수한테 어떻게 비교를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급이 다르긴 뭘 급이 달라. 지금 운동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내추럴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물론 헤비급 선수들, 뭐 진짜 bulking이 좋은 선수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더 대단한 사람이고 더 존경받아서 마땅한 사람들은 내추럴로 큰 대회가 아니더라도 내추럴로 지역 대회를 나가고 내추럴로 뭐 작은 대회라도 내추럴로 대회를 나가서 어 좋은 다이어트 상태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운동 유튜버 분들, 대회를 나가지 않더라도 내추럴로 좋은 몸 컨디션을 유, 유지하고 그 정도 강도의 몸을 만들어내는 운동 유튜버들이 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그냥 약 하나 차이야. 약 쓰고 안 쓰고 차이. 그 정도 내추럴로 그 정도 다이어트 강도를 만들어내고 몸을 만드는 사람들이 약 쓰면 그렇게 어? bulking이 좋은 선수처럼 안 될 것 같아? 다 그 사람들도 약 쓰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또 욕먹을 게 뻔하지만 솔직히 나도 약 쓰면 헤비급 나가서 나도 비등비등하게 겨룰 자신 있어. 솔직히 뭐 거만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이야. 내추럴로 운동하는 운동 유튜버들하고 bulking이 좋은 음, 스택을 사용하는 선수들하고 급이 다르다, 레벨이 다르다, 이런 소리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진짜 잘못된 생각입니다. 물론 약물을 쓰는 사람이건 약물을 쓰는 선수건 내추럴이건 똑같이 다 노력은 하겠지만 더 어, 대우받아야 하고 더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들은 내추럴로 운동을 하고 전문 선수가 아님에도 항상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는 내추럴 운동인들이 더 높게 평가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뭐 다른 영상의 그런 댓글들을 보다가 답답해서 또 한마디 해봤습니다. 어, 내일 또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